여러분, 독일의 신학자 칼 바르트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죠. 많이 들어보셨으리라 생각하는데요. 칼 바르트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아주 유명한 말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때 거기서 일어난 하나님의 사건은 지금 여기서 일어나고 이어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그때 거기서, 그러니까 성경에서 일어났던 그때 거기서 일어난 하나님의 사건은 지금 여기서 이천이십이 년을 사는 우리들에게 지금 여기서 일어나고 이어진다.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 다소 어려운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조금만 곱씹어 보면 지극히 상식적인 말이기도 합니다. 즉 성경에서 일어난 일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와 어떤 상관이 있습니까? 이걸 묻는 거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우리 각 사람에게, 여러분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까? 이것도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신학자 칼 바르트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질문을 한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에게 무엇입니까? 이걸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쉬운 질문 같지만 여러분, 이 물음을 갖고 평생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쉬운 물음 같지만 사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대면할 때에 이 물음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은요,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옛날 얘기가 궁금해서가 아닙니다. 그때 거기서 일어났던 성경의 사건들과 말씀들이 이천이십이 년 지금 여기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말을 걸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또한 가장 영향력 있는 신약 성서 학자 중에 한 사람인 영국의 톰 라이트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직 끝나지 않은 성경의 결론 부분에 우리를 초대한다. 무슨 뜻일까요? 성경은 결론 짓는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을 읽는 우리 각자로 말미암아 성경의 결론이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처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명해 줄 책임이 있다, 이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송신영 목사님 읽으신, 또 우리 서영일 권사님 읽어주신 느헤미야의 말씀과 그리고 누가복음 말씀 두 개의 성경 본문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두 성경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회중들의 반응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서로 상반된 두 회중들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예배하러 나온 우리들은 과연 어느 쪽 회중에 가까운 사람들인지를 하나님 말씀으로 한번 받아들이고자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불행하고 치욕스러운 역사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벨론 포로 사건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왕조가 완전히 붕괴된 사건이었기도 했고요. 또한 이것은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는 점에서 유대인들은요, 오늘날에도 그 바벨론 포로를 떠올리면서 몹시도 고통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뒤에 국제 정세는 아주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천하를 호령했던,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 바벨로니아라고 하는 그 제국은 오래 지속되지 못하고 고작 백삼십 년 지속되다가 멸망하고 말았는데, 곧 이어서 페르시아라고 성경에 나오는 바사 제국이 이제 등극한 것입니다. 그 후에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경천동지할 일들이 벌어졌는데요. 곧 페르시아 제국의 초대 왕이었던, 많이 들어보셨죠? 고레스 왕이 고레스 칙령을 발표하면서 포로 생활을 하던 유대 백성들에게 이제 당신들은 본국에 돌아가도 좋습니다, 이렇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삼 절은 이 고레스 칙령을 이렇게 받아 적어 놓고 있는데요. 바사왕, 곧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예루살렘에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오백삼십팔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본국으로 이제 돌아가게 됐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경우를 예를 들어 본다면 일제 강점기 때 일본에 끌려갔던 우리 한국 사람들이, 조선 사람들이 이제 일본이 패망하고 다시 본국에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한다라면 이 얼마나 기쁜 일이었겠습니까? 비록 처음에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은 이미 세상을 떠나고 없었지만 그들의 후손들은 이제 곧 말로만 듣던 내 아버지의 고향, 내 어머니의 고향 땅으로 되돌아가서 자기들이 예배했던, 꿈에도 그리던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을 복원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벅찬 감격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고레스가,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렸을 때에 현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참으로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고레스 왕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본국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을 복원하십시오. 내가 도와주겠습니다. 물적 자원, 인적 자원 내가 지원해 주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선정을 베풀었는데요. 바벨론에 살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중 상당수가 본국에 돌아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오랫동안 정착해 살면서 농사도 짓고 아주 잘 꾸민 그럴싸한 집도 장만해서 이제 그들은 거기에 눌러 앉고 싶었던 것입니다. 소위 말하듯이 배부르고 등 따숩게 되다 보니 뭐하러 폐허가 된 예루살렘 가서 그 고생을 하고 하려고 합니까? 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두고 학개서 일 장 사 절은 이렇게 엄히 꾸짖고 있습니다. 학개는 꾸짖습니다. 성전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지금이 너희만 잘 꾸민 집에 살고 있을 때란 말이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에 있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꾸짖었습니다. 학개 선지자의 이 말 한마디는 여러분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으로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이역만리 타국 땅으로 끌려갈 때는 마치 세상이 끝난 것처럼 울고 불고 난리도 아닌 백성이었더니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 포로 생활이 제법 익숙해지고 괜찮아진 것입니다. 이 얼마나 영적으로 게으르고 나태해진 모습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코로나 상황이 시작된 지가 이 년이 지났습니다. 당시에 여러분들의 모습과 오늘 이 년이 지난 우리들의 영적 상태는 어떠합니까? 처음에 코로나 사태가 터졌을 때 우리는 울고 불고 주님 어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현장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로 호소하며 기도하지 않으셨던가요? 그런데 지금 우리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그때에 비해서 더 부지런해, 부지런해지셨습니까? 아니면 이 년 동안 알게 모르게 게을러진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고레스 왕이 해방의 칙령을 내렸지만 이후에 에스라를 비롯해서 느헤미야까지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온 것은요, 그 칙령 이후로 백 년이 더 지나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공식적인 바벨론 포로 생활은 칠십 년만 하고 끝날 수 있었지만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자발적으로, 그것도 아주 적극적으로 백 년의 포로 생활을 더 자청해서 바벨론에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서 본문은 바로 여러분 이런 배경 속에 있습니다. 저 유명한 학사 에스라, 그리고 페르시아의 황제로부터 절대적인 신임을 받고 유대 땅을 도와주러 보냄받았던 총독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고 무너진 성벽을 복원하고자 일사천리로 진두지휘했습니다. 에스라로 인해서 우리가 부르기를 종교개혁이 이루어졌고요. 느헤미야로 말미암아 사회개혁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가장 가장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바로 모세 오경, 토라, 곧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는 것을 가장 앞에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금 거듭나려면 먼저 그 말씀 앞에 엎드려서 참회하는 것밖에 없다 믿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땅에 돌아오자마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에 온 영혼을 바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서 팔 장 오늘 읽은 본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극적으로 재건한 뒤에 봉헌식을 어떻게 갖고 있는지를 말해주는 본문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읽어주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였습니다. 에스라가 모세 오경을 읽을 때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감히 앉아서 들을 수가 없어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거기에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 성경 본문인데요. 우리 팔 절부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진심으로 참회하는 모습을 이보다 더 잘 묘사해주는 장면을 성경에서 찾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우리 호피 원주민 분들이 참 많이 우셨거든요. 여러 가지 삶의 질곡이 많아서 많이 우셨습니다. 그때 제가 미국 체로키 인디안 부족의 격언 중에 하나를 인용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로해드렸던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The soul would have no rainbow if the eyes had no tears 라는 말입니다. 우리말로 밑에 제가 번역해 놓았는데요. 눈에 눈물이 없으면 영혼의 무지개를 띄울 수 없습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체로키 인디안들의 격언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이어서 사람들에게 이 말을 많이 권면하곤 하는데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껏 소홀히 여겼던 하나님 말씀 앞에서 비로소 그 말씀이 낭독되고 그 말씀이 이해될 때 두려움과 떨림을 느꼈다 성경은 말하고요. 그리하여 봇물 터지듯 나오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참회와 회개가 그 말씀에서 시작돼서 눈물로 완성되는 완벽한 모습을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저들의 눈물은 여러분 단순히 감정적으로 흘리는 그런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말씀에 진심으로 감격해서 참을 수 없이 흘러나오는 그 영혼의 눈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또 다른 성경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회중들은 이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서 저 유명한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어주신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예수께서 앞으로 어떤 사역을 하실지 예수님 사역의 특징과 목적을 공표하는 장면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공생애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명성을 얻게 된 연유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왜 갈릴리에 들어오셨는지 그 이유를 알려줍니다. 갈릴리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처음으로 명성을 얻게 된 것은 여러분, 병자를 고쳐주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귀신을 내쫓아서도 아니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하기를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데 달인이 돼서 고향 땅에 돌아온 것입니다. 곧 예수님은 말씀의 사람이었다는 얘기지요. 그것이 예수님의 명성이 동네마다 자자했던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나사렛 회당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읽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저 유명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읽으셨는데요. 오늘 본문 십팔 절이 일 절에 해당하고 십구 절이 이 절에 해당하는 본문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그리고 이 절입니다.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이 절 말씀, 맨 아래에 있는 말씀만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따라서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이 앞으로 어떤 공생애를 펼쳐나가실지 비로소 처음으로 사람들 앞에 공표한 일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이천 년 전 갈릴리 나사렛 회당에서 하신 말씀이었지만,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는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곧 성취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때 거기서 일어난 말씀일지라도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영혼으로 아멘으로 화답하고 듣는다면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에서 예수님이 읽으신 구약 성경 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보시면요, 예수께서는 일 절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습니다. 지금 찾아보지 마시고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은 다 읽으셨습니다. 그런데 육십일 장 이 절은요, 다 읽지 않았습니다. 절반만 읽으셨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주의 은혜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부분 읽으셨죠? 예수님께서. 그렇죠? 그런데 그 뒤에 다른 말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걸 안 읽으셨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뒤에 무슨 말씀이 있길래 그 구절은 빼고 앞부분만 읽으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일부러 이렇게 앞부분만 읽으셨을까요? 아니면 실수로 뒷부분을 빼고 안 읽으신 걸까요? 무슨 이유일까요? 실수로 그러실 리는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정도 실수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읽으신 뜻이 있겠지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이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은혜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앞에만 들으면 은혜롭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한다, 이렇게 되면 좀 무시무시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이 말씀 중에 뒷부분인 하나님의 보복의 날, 이것은 예수님이 이날 일부러 읽지 않으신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이제 예수께서 이루실 구원 사역은 하나님의 은혜를 위한 것이지 하나님의 보복을 위한 것이 아니다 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난 강림절기 때 제가 드렸던 설교에서 세례자 요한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소개했던가요? 오늘 본문 이 누가복음 사 장 바로 앞장인 삼 장 십칠 장에 보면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렇게 세례자 요한이 말했던 거 기억 다들 하시지요? 그렇죠? 예수님 이럴 것이다 이렇게 기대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정작 예수님의 사역은 실제로 어떤 것이었습니까? 이 세례자 요한의 말에 비추어 보면요, 그분의 사역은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서 쭉정이들은 타작마당에 태워버리는 사역. 어떤 사역입니까? 보복의 날을 선포하는 사역인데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쭉정이와 같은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사역을 하신 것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 사역의 전부였고요. 주님 십자가 사건에서 이 모든 것이 오롯이 드러나고 완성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세상을 구원하실 구원자로서 또한 구약 성경이 예언하던 그리스도 메시아로서 자신의 사역이 앞으로 어떠할 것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의 말씀을 빌어서 나는 보복의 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노라 이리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위대한 예수님의 선포를 들었던 회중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이십 절 말씀에 보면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을 오늘 설교 말씀 제목으로 삼았는데요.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성경 원어로 보면 이 말은 어떤 대상에 눈이 고정되어서 뚫어져라 쳐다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누굴 한번 뚫어져라 쳐다볼까요, 여러분? 눈이 고정되어서 움직임 없이 흔들림 없이 뚫어져라 쳐다보는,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지금 그렇게 쳐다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저를 지금 주목해 주시는 것 같은데요. 예수님의 말씀에 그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쳐다봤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단 위에 서서 읽고 또한 앉아서 성경을 풀어주는 예수님을 마치 신기한 어릿광대처럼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주목할 만하지요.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 그들의 호기심은 오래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어지는 이십구 절로 쭉 눈을 따라 내려가 보시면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은 예수님 말씀에 쉽게 분노합니다. 그리고 급기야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끌어내더니 예수님을 낭떠러지에 밀어 밀쳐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그들이 다 예수님을 주목하더라, 이 말이 있은 이후로 수십 분 뒤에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을 주목하여 본 지 한 십여 분 뒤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출정식은 이처럼 시작부터 위기를 겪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라고 하는 감염병 사태를 맞아서 모여서 예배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너무도 쉽게 그리고 편리하게 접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아 처음에는 가슴을 쓸어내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눈물로 현장 예배를 그리워했지만 이제는 너무나도 익숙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각종 온라인 예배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하나님 앞에 진실한 예배인지 저조차도 헷갈리기만 합니다. 혼란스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앞에 지금 제가 함부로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하나님은 아시고 그리고 예배하는 여러분들 각자도 어느 정도는 아시리라 믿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신앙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예배 습관이 우리가 누군지 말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두 개의 성경 본문을 읽었습니다. 하나는 느헤미야였고 하나는 누가복음이었습니다. 느헤미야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법 앞에 그 말씀을 듣고 다 울었다 하는 것에 반해 누가복음의 회중들은 주목하여 보았다 이렇게만 이야기합니다. 이 상반된 두 모습 중에 과연 나는 느헤미야의 회중인가 아니면 누가복음의 회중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이 물음 앞에 겸손히 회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설교 서두에서도 물었지만 하나님 말씀은 당신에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은 당신에게 과연 무엇입니까? 라는 이 보다 더 근본적이고도 근엄한 물음 앞에 여러분들의 신앙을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정직한 영혼으로 회복되어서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말씀하셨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하셨는데 지난 이 년의 코로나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는 거룩한 산제사로 주님께 나오는 것을 여러 이유로 게을리했습니다. 그럴 수 없을 때도 참 많았습니다. 예배하러 나오면 안 됐던 때도 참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배하러 나오지 않는 게 익숙해져만 갔습니다. 주여, 이런 게을러진 우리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새로운 영을 부어주시사 주님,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고 언제나 주님 말씀 앞에 무릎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영혼으로 회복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과연 나는 느헤미야의 회중인가 아니면 누가복음의 회중인가 물을 때에 느헤미야의 회중으로 거듭나며 눈물로 영혼의 눈물을 흘리며 주의 말씀을 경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